아, 에스파냐 차 세 대가 나란히 가고 있는 거 보니까 자동차 투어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뒤에 짐이 잔뜩 있는 거 봐서는 가끔 텐트도 친다는 얘기지.
그렇지.
어, 웬일로 어, 넓은 하천이야.
바다하고 접하는 거야. 그러네. 가장 큰 하천 같아.
어, 이쪽은 바다, 모래 언덕 뒤는 대서양이고 여기는 하구인 거지. 야, 하구에 수량이 되게 많아. 가도 가도 똑같은 모습. 여기는 백 킬로미터 가능한 지역이네. 우리가 가고 있는 곳은 서사하라 지역. 지금 현재는 모로코에서 관리하고 있는 땅이지만, 어, 사실은 그러니까 분쟁 지역이기도 한 땅.
모로코.
천구백구십일 년 종전 이후에는 뭐 지금 평화가, 어, 평화 상태로 있는 땅이기도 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할 수 있기도 한 땅이 되었습니다. 어제 캠핑장에서 그, 그 직원이 우리에게 앞으로 어디로 가냐고 물어봐서 서사하라에 <laughs> 간다고 얘기를 했더니 어, 그 사람이 정색을 하면서 모로코 땅이라고. <laughs> 어, 순간 굉장히 당황했어요. 그래서 어, 알고 있다고. <laughs> 어, 여기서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민감한 사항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인가 그때 녹색 행군을 하면서 이 모로코인들 삼십이만 명인지 하여간 그 정도가, 어, 행군을 했대죠. 그래서 서사하라로 들어가면서 모로코인들이 지금 현재는, 어, 서사하라 땅에 많이 정착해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불모의 땅이었는데 그 땅에 진짜 옛날에 정말 쓸모없는 땅이었대요. 그냥 모래만 있는. 근데 어, 그곳에 비료의 주재료인 인산이 엄청 많이 매장돼 있대요.
음, 인광석.
그 인광석. 어. 그 인광석 때문에 모로코가 그곳을 놓지를 못하고 있어요. 물론 영해권도 있지.
음, 영해권.
어. 서사하라 땅이 우리나라 두 배가 넘는데요. 굉장히 큰 땅인데 그 땅 길쭉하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 바다 영해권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근데 또 웃기는 게 있더라.
그렇지.
그 옆에 있는 섬들이 있는데 그 섬들은 다 스페인 거야.
음, 글쎄. 그건 이미 옛날에 스페인이 차지해버린 거니까.
음. 그러니까 원래 스페인 거기 스페인이 이 모로코와 아 모로코가 아니지 서사하라 땅을 다 가지고 있었거든.
그렇지. 그걸 안 내준 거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걸 나중에 인광석이 있다는 걸 알았어.
어,
알아서 내줄 수가 없었던 건데 지금 역시 모로코도 마찬가지인 거지. 그러니까 삼분의 이가 모로코, 삼분의 일이 어, 모리타니에게 이렇게 스페인이 양도를 했잖아.
어.
그런데 모리타니가 그 무장 투쟁하는 그 원래 토착민들 있잖아. 그런 여러 가지 모리타니도 살기 힘든데 이것까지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었던 거야.
그래서 포기했지.
그래가지고 포기를 했는데 그 포기한 거를 모로코가 낼름 간 거지.
가져간 거지.
낼름 가져갔지. 그리고 정말 이렇게 동쪽에 일부분의 땅에서 지금 그 원래 그 지역에 살던 그 주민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 모로코령이라고 해야 되지? 거기에 넘어오지 못하도록 그 사막을 따라서 지뢰를 싹 매설을 해놨대요.
글쎄. 지뢰가 다 매설돼.
괜히 저 모래 사막 토한다고 동쪽으로 막 가다가는 큰일 나겠어.
못 들어가겠지 뭐.
그렇지. 못 들어가게 하겠지.
아, 본인들이 지키고 있어.
어.
요 가다 보면 바로 옆이 대서양이에요.
대서양 절벽입니다. 절벽.
어, 절벽이 파도에서 막 이렇게 뚝뚝 떨어져 나간 게 보이는데 경치가 워낙 좋으니까 군데군데 차들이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차박을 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차박도 많이 하는 것 같아. 컨테이너도 위험하니까 저 땅 가까이 안 대고 멀찍이 떨어져서 저, 저 컨테이너 박스가 있네.
어, 맞아.
해안 가까이 안 뒀어.
어, 해안 가까이는 위험하지.
네, 위험하니까.
아, 오토바이 여행객도 있네. 딱 보니까 유럽 사람이네.
네,
이 길의 여행객은 거의 외국인이야.
그렇지. 대부분.
스페인 사람들은 오늘 처음 봤어.
네. 스페인이 잘 못 사는 것 같아. 여력이 좀 덜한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모로코에 와보니까 가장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 사람.
가장 프랑스 사람들이
음, 프랑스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되지?
팔, 구십.
음, 팔, 구십 퍼센트는 되고, 그 다음에 독일 사람들이 보이고,
네,
그리고는 스페인 사람들은 오늘 그 자동차 세대 처음 본 것 같고, 어, 그렇지.
맞아. 스페인 넘버는 처음 봤어.
그 다음에 영국 사람들이 가끔 있었고, 그리고 우리야.
가끔 보이고. 그럼.
아직까지 우리는 한국 사람도 본 적이 없어요. 한국 사람이나 마나 동양인을 보지를 못했어.
동양인을 못 봤어.
동양인을 뭐 자유여행이건 자동차 여행이건 도보 여행이건 아직 이쪽에 와서는 동양인을 한 명도 만나지 못했답니다. 와, 저기 홍학이 있는데 사진은 잘 안 찍힌다. 중앙 분리대가 사라져 버렸어. 이걸 원래 중간에 물 지나가는 홈이 있었는데 그 홈에 이제 모래가 아주 평평하게 다 깔려버려 가지고 이제는 그냥 중간을 통해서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흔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못 파낼 것 같아.
어, 저건 못 파네. 그리고 굳어버린 것 같아, 이제는.
네.
하도 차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아, 이렇게 또 마을이 하나가 있어주네. 주유소도 있고. 아, 파도가 넘실대는 이 언덕 위에서 이렇게 또 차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린 잠깐 쉬었다 가고자 합니다. 자, 우리 뒤에는 모스크가 있고, 야, 파도 죽인다. 근데 모래가 얼마나 강력한지 다리를 때려. 따끔따끔해 모래가 불어와서. 야, 모래바람이 뒤에서 엄청나게 불어와요. 근데 파도가 너무 이쁘다. 자, 여기 이렇게 프랑스인지 독일인지 모르지만 유럽의 캠핑카가 저기 서 있고요. 야, 바람이 얼마나 세면 저거 봐. 파도도 물보라가 막 이런 안개처럼. 이게 맞바람 때문에 파도 오면서 저게 이렇게 안개처럼 이런 거 보이지? 물보라가. 아래에는 파도가 강력하고 또 위에는 바람이 강력합니다. 자, 옷 흩날리는 거 보세요. 아, 이렇게 큰 잠자리가 이런 사이에 껴 있어가지고 차가 러시아 횡단대처럼 이렇게 가축들의 사체가 차에 잔뜩 묻어 있어요, 앞에. 사마라 비치를 또 지나서 계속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아직까지는 여기 모로코 땅이고요. 도로 같기도 하고 광장 같기도 한, 어, 길을 따라서 계속 내려가야 해요. 야, 저 파도 좀 봐. 물보라가 엄청나.
저런 데 서핑을 하니.
저거 서핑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사람이 날아갈 것 같은데 저거는?
아, 저런 데 서.
드디어 사구가 나타났어. 아까 서 있을 때 지금 이렇게 날리는 저런 모래 가루, 아주 미세한 가루가 이렇게 몸에 부딪히고, 그러니까 맨살에 바람이 불어올 때는 따끔따끔했거든.
어.
그런 그런 미세한 모래들이 어디 가서 쌓이나 했더니 바로 요렇게 요렇게 쌓입니다. 사구가 만들어졌어요. 끊임없이 모래가 이동을 하고 있어. 메르주가에서 우리가 보던 모래 언덕들이 여기에서 볼 수가 있네. 이제 모래가 이동하면서 옆에 이제 사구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여요. 진짜 하늘이 뿌옇다.
음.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이 모래 양이 그냥 도로 옆으로 이제 막 쌓이고 있어.
아, 모래 이동이 보이네.
엄청나게 이동을 하네. 그러니까 지금 이 옆은 고운 모래로 싹 뒤덮였어. 계속 높아져가는 모래 때문에 식물들이 아주 버겁게 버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
사구가 형성되는 거 보인다.
어, 끝내줘.
어, 여기 진짜 심하다. 아, 대서양에서 물 끌어와가지고.
그 염전이야.
어, 염지.
야, 이제 사막이다, 완전히. 야.
가끔은 모래바람이 날리지 않는 이런 길도 가끔 있어요. 아주 깨끗하네, 여기는. 해변이다. 아, 아무것도 없는 땅이야. 근데 저 사람 뭐야? 장사하는 건가?
느낌에 그래. 이거 표시해 놓은 거 보면.
아, 세상에 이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장사를 해.
참. 뭔지 모르지만 장사한다.
이렇게 간혹간혹 바닷가에 집들이 한 채씩 있어요. 아니, 천막 쳐놓고 생활도 하네? 식물들이 모래에 파묻혔어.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야영객은 아니네.
어, 여기 사는 사람들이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유목민일 가능성이 높은 거지.
네.
갑자기 <laughs>
생뚱맞게.
어, 생뚱맞은 하얀 집들이었어.
어, 저 큰 도시가 좀 있는데, 저 앞에. 왜요?
미궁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야, 저기 모래 안개 사이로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는 게 보여요.
지금,
풍력 발전기가 굉장히 많은데?
어우, 엄청 많다.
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우리가 어, 잠깐만, 우리가 어딜 가지? 그건 알아둬야 돼. 계속, 어?
엘아이운, 엘아이운.
엘아이유.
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서사하라로 들어가게 돼요. 여기가 국경 검문이 있을지 없을지 사실 하나의 나라라고 보면 없어야 하는 게 맞는데 여기가 나름 어쨌든 분쟁 지역이라서 어, 다른 정보를 보니까 여권 검사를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합니다. 여기 뭐 기념관도 있네.
도시는 여기가 국경이네. 국경으로 돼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국경 개념은 아닌 것 같아.
아우, 도시가 좀 말쑥하네.
음.
깔끔하다.
새로 진 거겠지.
음. 정비를 너무 잘 해놨어.
음. 어, 여기네. 여기가 국경이야. 여기.
근데 없네?
없어. 국경 넘었어요.
어? 아무것도 없네?
음, 없어. 없어.
딴 데서 하나? 도시 입구에서.
딴 데서 하는 거야.
일단은 저희가 서사하라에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국경에 아무도 없어서 일단은 통과를 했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모로코로 정착이 됐나?
글쎄. 자기네 나라는 여권 검사하면 말이 안 돼, 사실.
그렇지, 원래는 안 되지. 그거는 여권 검사한다는 얘기는
남의 나라다.
남의 나라라고 인정을 한 거잖아.
<laughs> 인정하는 꼴이고.
근데 저기 사람 있다? 저기 같아. 느낌이 저기 같아.
그때 우리 검사할 때는 그 카메라 이런 거 하고
아, 이거 자전거 여행객 아니야?
느낌에 그래.
자전거 여행객이야? 현지인이야?
봐봐. 여행객이야.
와, 여행객이야.
여행.
이야, <laughs> 대단하다. <laughs> 대단해.
대단한 사람이야.
존경에 마지 않는다, 저는.
어, 맞아. 존경스러워.
해봐서 알잖아, 우리가 어떤지.
어, 야, 이거 지금 모래바람에 모래가 되게 따끔따끔하거든?
그래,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질레바를 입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음.
이 모래바람 때문이거든. 와, 대단하다. 여기 동물이 금방 지나갔나 봐. 똥도 따끈따끈한데.
야, 대단하네. 그 온도를 느낄 정도.
어, 진짜 저 사람들은 정말 존경받아야 돼. 대단한 거야.
여행에 대해서 정말 진심인 사람.
어, 맞아. 여행에 대해서 진심인 사람.
진심.